손목은 이제 골프 스윙할 때 다운 블로우에서 이제 바닥을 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손목이 아픈 경우는 이제 두 가지인데요. 엄지 쪽에 아픈 것은 심줄에 염증이 있어서 무리가 돼서 그런 경우가 있고, 이 새끼손가락 쪽은 이제 거기는 좀 복잡해요. TFCC 이런 이제 말도 쓰고 그러는데, 그 다운 블로우 할 때 그 새끼손가락 쪽에 그 인대가 손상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새끼손가락 쪽에 그 계속 통증이 오래 가면 그건 병원에 와서 그 인대를 봐야 되는데, 인대는 대개 엑스레이는 안 나오고 MRI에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쪽 새끼손가락 쪽 증상은 병원에 가서 확인을 받는 게 좋아요. MRI 찍어서 왜 그쪽에 통증이 나오는가 이제 그 분석을 해야 되는데, 그 뼈가 길어가지고 선천적으로 그런 경우는 이제 수술적 치료까지도 할 수도 있고요. 그런 거 없이 아프면 똑같습니다. 이제 약도 먹고 쉬고 정 안 되면 그 포인트에 주사도 치료하고 이렇게 해서 치료하면 됩니다.